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자, 구월 마지막 주 어, 원달러 전망 해드리겠습니다. 자, 원달러가 어, 지금 여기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천사백이십 원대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뉴욕 시장 먼저 지난주 금요일 어, 뉴욕 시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달러 지수가 와우, 지금 뭐 백십삼 엔 거래되고 있습니다. 백십삼 엔 부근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유로가 박살났습니다. 유로가 박, 유, 유로가 이십 년 동안 최저치에 거래되고, 유로 이제 경제지표가 나쁘게 나왔고, 또 파운드가 떨어지면서 또 유로 또 달러 지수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달러 강세로 킹 달러, 어, 원달러가 천사백이십이 원에 여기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고, 미국 증시 박살났습니다. 금리, 금, 국채 수익률이 뭐 굉장히 지금 십 년짜리가 삼 점 육팔칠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 미국 증시도 뭐 박살났고요. 시장 진짜, 어, 혼란스럽습니다. 자, 지금, 음, 파운드가 갑자기 또 밀리면서 지금 뭐 원달러 또 그 사, 사셔야 되는 분들 진짜 답답한 그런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파운드는, 어, 저 영국이 이제 감세와 가계 및 기업 지원 조치에 따른 예산 우려로 하락 압력을 받았습니다. 그냥 폭락했습니다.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어, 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삼 점 사 퍼센트 고가 종가 했는데, 이는 삼십칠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최저치. 따라서 지금 파운드가 일 점 영팔, 달러하고 요 일, 일 등가 똑같은 가격까지 간다는 어떤 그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투기꾼들이 그렇게 때릴 가능성도 또 과거에도 파운드 가지고, 어, 투기꾼들이 장난을 굉장히 많이 쳤거든요. 따라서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된다면은 또 파운드가 떨어진다면은 달러 지수가 또 올라갑니다. 달러 지수 올라가면은 또 뭐 원달러, 지금 최근에 원달러는 따, 저기 달러 강세의 영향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달러 지수 올라가면은 또 원달러, 달러 지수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뭐 한염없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달러 이것도 한 이십 년 만에 뭐 거의 최고치 거래되고 있는데 킹 달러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유로 한번 볼게요. 유로 지금 뭐 비실비실 하거든요. 유로 비실. 유로도 뭐 제가 볼 때는 일단 등가 가격 떨어지고 난 다음에 어 영 점 구육, 영 점 구삼까지 간다는 제이피 모건 뭐, 예, 그, 그, 보, 저기 전망치가 나왔었습니다. 더 빠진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된다면은 자, 원달러 진짜 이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볼 때 원달러 지금 천, 어, 지금 천사백구 원대 저, 지난주 금요일 종 마무리 됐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뭐 천사백이십이 원, 이십삼 원 부근에 지금 거래되고 있거든요. 어, 따라서 이제 타켓이 시장에서 이제 딜러들이 말하는 타켓이 뭐, 어, 천사백삼십오 원 정도 됐거든요. 이건 뭐 쉽게 뚫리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뭐 천오백 원짜리도 지금 보이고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외환당국도 지금 뭐 난리 났습니다. 가만히 지금 달러 강세기 때문에 우리 원화 약세, 어, 괜찮다 이런 식으로 있다가 지금 갑자기 떨어지고 또, 어, 우리 뭐 한미 통화 스왑 기대를 했는데 뭐 전혀 지금 뭐 결과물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어, 올라가니까 여러 가지 이제 각도로 이제 외환당국 이제 이야기부터 먼저 꺼내 볼게요. 외환당국이 이제 여러 가지로 지금 전략을 내놓는 게 뭐냐면, 일단 수요는 수요, 달러 수요, 원달러 수요는 줄이자는 이야기예요. 자, 줄이는 것 방법 첫째가, 어, 사는 사람 못 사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국민연금이 많이 사잖아요. 국민연금. 요걸 갖다가 한국은행하고 해가지고 통화 스왑을 해가지고, 어, 스왑을 해가지고 바꿔주겠다는 이야기예요. 스왑으로 바꿔주겠다. 그러면은 한 여기, 여기서 한 뭐 팔십, 한 삼억 불 정도, 팔십억 불 정도 효과가 나온다. 아, 뭐, 뭐, 뭐 여러 가지 효과 금액이 좀 된다는 이야기. 금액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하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계약을 했습니다. 일단 수요 줄이자. 그 다음에 파는 물량, 매도 물량을 갖다가 또 줄이자는 이야기죠. 어, 수요 줄이고 매도 줄이고 파는 물량. 이거는 뭐냐면은, 어, 선물환이 저 조선사들이 수주를 많이 했습니다. 배를 이제 수주를 많이 했는데, 그러면 선물환 매도를 치거든요. 장기이기 때문에. 그런데 은행들이 한도를 이유로 선물환을 갖다 해주지 않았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이 물량들이 좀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한국은행이 이 선물환 매입을 해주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래 되면 이제 수급에서 조금, 어, 숨통이 트일 수 있다. 따라서 지금, 어, 외환당국은 제가 볼 때는 뭐 여러 가지 지금 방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지금 킹 달러기 때문에, 이 달러 강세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이 효과가 있을지는 뭐 어떻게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일단 시장 흐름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일단 외환당국이 여러 가지 수급에 있어서, 어, 조금, 어, 수요를 줄이고, 어, 공급을 줄이고, 공급, 공급은 늘리고, 어, 공급은 늘리고, 어, 수요는 줄이는, 어, 매도세, 뭐, 공급은 늘리고, 어, 수요는 줄이는 그런 어떤, 어, 어, 작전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자, 이번 주도 이제 원달러 제가 볼 때는 뭐 한 천삼백, 뭐 천삼백구십오 원에서 뭐 천사백 한, 어, 삼십오 원 사이여서 높은 변동성이 이제 전망이 되거든요. 자, 달러 지수가 이제 백십삼으로 올라왔죠. 초 이제 미국 통화 정책의 여파가 이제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들, 어, 다우 빼놓고 에스앤피나 나스닥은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베어마켓 들어왔습니다. 어, 따라서, 어, 이런 문제들 때문에 위험 회피 현상이 계속 원화 약세를 붙일 가능성이 있고, 위안화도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위안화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위안화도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음, 어, 우리의 위안화 약세 보이면은 우리 또 따라가거든요. 어, 따라서 그런 부분들, 어, 참고하시고, 어, 시장을 갖다가, 어, 면밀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위안화가 칠 점 일이 거래되고 있는데 이제 칠 점 이까지, 어, 갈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전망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원달러도 뭐 천사백오십 원까지 가지 않겠나 하는 어떤, 어, 그런 분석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시장 만만치 않습니다. 뭐 외환당국 혼자서 이 어, 전체적인 어떤 추세를 갖다가, 어, 꺾기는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자, 파운드 빠지고 유로 빠지고 달러 강세, 어, 그 다음에 위안화 약세, 자, 원달러, 어, 뭐 강세, 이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아, 지금 이벤트들 보겠습니다. 구월 말에 발표 예정인 세계 국채지수 관찰 대사국에 만약에 등재가 될 경우, 어, 우리 그 외, 저기 외국인 투자 자금이 좀 유입될 수 있다, 이런 어떤 기대치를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여러 가지 이제 지표들, 미국의 이제 팔월 피씨이 물가, 어, 지표가 있습니다. 이제 인플레이션 관련 이제 지수가 중요하겠죠. 그에 따라서 이제 시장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어, 인플레이션 관련 지수에 따라서, 어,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어, 일본은행의 이제 시장 개입, 시장 개입도 한 번 더 할까 말, 한, 하, 하면은 이제 달러가 조금 약설되겠죠. 러시아 이제 동원령 발동 뭐 이런 문제가 있고, 유로존 이제 사상 물, 물, 물가가 지금 사상 최고치를 이제 갱신할까 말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삼십 일 발표됩니다. 구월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 어, 어, 구 퍼센트를 넘어서 사상 최고치를 갱신할 것으로 예상. 이렇게 된다면은 또 뭐 시장이 또 출렁거릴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미국 이제 소비자 그러니까 관련 지표들, 어, 컨퍼런스의 소비자 신뢰 지수 삼 개월간 하락세 중단하고, 어, 백삼 점 이로 반등한 바 있습니다. 어, 시장에서는, 어, 구월 지수는 백사로 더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지표들에 따라서 시장이, 어, 크게 출렁거리고, 또 이탈리아 총선 결과가 있습니다. 어, 총선 결과에 따라서, 어, 유로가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원달러 이, 이번 주, 자, 원달러 시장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어, 또 월말이 끼어 있기 때문에 또 물량, 내국 물량이 조금 나올 걸 기대를 하는데 그렇게 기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어, 전체적인 모양은 계속 상승하는 모양이다. 자, 외환 당국이 어떤 무기를 들고 나오냐 따라서 이제 시장 이 상승세가 조금, 어, 더디게 진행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 어, 딜러 말이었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